현대차는 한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모르는 사람도 있을까요? 포니부터 GV80까지 현대자동차가 남긴 족적은 대한민국 자동차 역사와 궤를 같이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2013년 기준 세계에서 8번째로 큰 자동차 회사이며 세계 각지에도 진출해 있는 현대자동차. 현대차는 과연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을까요? 이야기는 1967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현대의 정주영 회장은 미국 포드와 합작해 현대자동차를 세우고 1년 뒤인 1968년부터 포드의 코티나 모델을 생산하게 됩니다. 당시에는 독자적으로 차를 생산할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라도 차를 생산하지 않으면 차를 만드는 게 불가능했었죠. 재밌는 건 현대그룹이 원래 건설 쪽으로부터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1947년 세운 현대토건이 현대그룹의 모체였고 현대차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는 건데요. 한마디로 건물 지어 차 만들었던 거죠. 우리에게 익숙한 현대로고 알파벳 H를 의미하기도 하지만 다른 의미도 숨어 있습니다. 두 사람이 악수하는 모습이라는 게 현대차의 설명인데 딜러와 고객이 거래를 마치고 하는 악수를 형상화한 거라고 하죠. H 주변을 감싸고 있는 원은 지구를 형상화한 거며 세계로 뻗어나가는 현대차를 상징하는 거라고 합니다. 이거 나중에 갖다 붙인 거 아닌가요? 1975년 현대차를 한국 자동차 시장에서 선두적인 회사로 바꾼 모델이 등장합니다. 바로 포니였습니다. 기존의 차량들은 합작 생산 모델이었다면 대한민국 최초로 자체적으로 생산한 모델이라는 큰 의의가 있죠. 조랑말을 뜻하는 포니에서 유래된 차종의 이름은 공모를 통해 지어졌다고 합니다. 포니의 디자인, 어딘지 모르게 다른 차와 비슷해 보입니다. 현대차는 이 디자인을 이탈리아의 디자이너 조르제토 주지아로에게 맡겼는데 그는 BMW M1과 들로리언 DMC-12의 디자인도 담당했습니다. 뭔가 닮아 보이지 않나요? 포니 출시 이후 현대자동차는 80년대와 90년대를 거치며 성장에 성장을 거듭합니다. IMF 위기가 도래해 수많은 기업들이 망했지만 현대자동차는 위기를 기회로 삼아 기아차를 인수하고 2000년에는 회사의 뿌리인 현대그룹과도 결별해 새로 현대자동차그룹까지 만들면서 세계 2위의 대기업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재미있게도 현대자동차가 IMF 당시 위기를 기회로 만들 수 있었던 건 회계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다른 대기업들이 회계 부정으로 인해 몰락의 길을 걸었지만 현대차는 회계 기준을 지켜가며 기업을 운영해온 결과 유상증자에 성공할 수 있었고 경제 위기를 벗어나게 되었죠. 현대차는 해외에서 저렴하고 튼튼해 오래 탈 수 있는 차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물론 해외에서 저가 전략을 펼쳐 가격을 낮추는 것도 있지만 전문가들은 또 다른 원인이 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계열사 중 하나인 현대제철에서 차를 만드는 데 필요한 강판을 저렴한 값에 제공하기 때문이죠. 2017년 기준 현대차는 71.9%의 철강재를 현대제철로부터 조달합니다. 한국 재벌들의 수직적인 경영구조가 효과를 보는 대표적인 사례겠죠. 현대차가 해외에서 성공할 수 있었던 또 다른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괴상한 보증에 있습니다. 1999년 현대차는 10년 10만 마일 무상보증 서비스를 미국에서 도입하게 됩니다. 당시 미국 시장 내 경쟁업체와 비교해보면 현대의 이런 전략은 매우 파격적이었는데요. 이 제도를 도입한 해 판매량은 2배가 조금 안 될 정도로 늘었고 4년 뒤에는 그 2배를 간단하게 뛰어넘었습니다. 2017년에는 차량 구입 후 마음에 안 든다면 3일 안에 전액 환불해주는 제도를 도입해 미국 시장에서의 부진을 타파하기 위한 노력을 하기도 했죠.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세계 곳곳에 현대자동차의 공장이 있습니다. 2020년 3월 기준 국내에는 울산과 천안, 전주의 공장이 있고 미국과 브라질, 터키, 러시아 등 해외 각지에도 공장이 있지요. 이 중에서 가장 큰 공장은 어디일까요? 정답은 울산 공장입니다. 현대차 울산 공장은 현대차와 기아차를 통틀어 뿐만 아니라 전세계 어느 자동차 제조사와 비교해봐도 가장 큰 규모의 공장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크기 면에서는 폭스바겐의 울스버그 공장이 울산을 압도했지만 생산량은 압도적으로 현대가 더 많다고 합니다. 국뽕 준비되셨나요? 기업들이 스포츠팀을 스폰서하는 걸 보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차도 스포츠팀을 어마무시하게 스폰서하는데 그 규모가 꽤 큰 편입니다. 국내에서는 울산 현대 호랑이나 전북 현대 등이 현대자동차의 스폰서를 받는 팀으로 알려져 있고요. 해외에서는 올림피크 리옹, CSKA 모스크바 등의 축구팀, 미국 미식축구, 월드컵, PGA 투어, 세계 양궁대회 등의 스폰서를 담당했거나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장점은 뭐길래 사람들이 현대차를 구매하는 걸까요? 우선 국내에서는 쉽게 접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일 겁니다. 어디에서나 쉽게 살 수 있고 수리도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에 가능하죠. 외제차와 비교해보면 같은 사양의 가격이 저렴한 편이니 합리적인 소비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저렴한 가격에 튼튼한 사양을 가진 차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품질 경영을 제창하면서 생산관리에 집중한 결과 합리적인 이미지를 확보했죠. 여기까지만 보면 현대차를 구매하는 건 꽤나 괜찮은 선택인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현대차의 문제점을 지적합니다. 내수차별 문제, 귀족노조 문제, 서비스 문제, 품질 경영을 제창했음에도 불거져 나온 엔진 결함 문제, 오랫동안 이어져온 저가 이미지를 탈피하지 못한 것, 중국 업체의 추격으로 인해 가격 경쟁력을 상실한 것, 다른 자동차 회사들에 비해 연구개발비가 한참 뒤떨어짐에도 10조나 되는 거금을 주고 한전부지를 매입한 것 등 사람들이 꼽는 문제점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현대차는 이 문제점들에 대한 각종 해결 방안을 내놓고 있지만 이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싸늘합니다. 과연 현대차는 이 위기와 문제들을 해결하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동차 기업으로 남아있을 수 있을까요? 부디 현대차가 무너지지 않고 영원히 차를 생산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